Failsaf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ailsafe라는 게 뭐예요? 기계나 그 부품의 고장이나 기능 불량이 생겨도 안전을 유지하는 구조와 기능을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안전장치를 하나를 심어놓은 게 아니라 이중, 삼중, 사중으로 다중 안전장치를 한 시스템을 뭐라고 하냐면 failsafe라고 하죠. Failsafe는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는 바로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failsafe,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중 안전장치 적용 시스템을 적용한 redundancy 시스템이라고 해요. 이런 것들을. 그러면 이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가장 낮은 failsafe 단계, fail passive라고 해서 부품이 고장나면 통상 정지하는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을 fail passive라고 합니다. 두 번째, fail active라고 해서요. 부품이 고장나면 바로 서는 건 아니고 기계가 저 고장났어요 하면서 경보를 울리면서 어느 정도 운전이 되다가 정지하는 것을 fail active라고 합니다. 영어에서는 passive가 뭐야 원래? 수동태. Active는 뭐예요? 능동태잖아요. 수동보다 능동이 좀 더 좋은 단계인 거죠. 마지막 삼 단계는 fail operational이라고 해서 부품의 고장이 있더라도 특히 화학 공장이나 큰 우리 플랜트 공장은 그 부품의 고장이 있어서 바로 서버리면 어떻게 돼요? 전체 공장 프로세스가 다 셧다운 돼버려요. 몇백억, 몇천억이 날아갈 수 있어요. 그렇게 셧다운이 돼버리면 중간에 중간에 그 뭐야 중간 가공품도 다 갖다 버리고요. 다시 다 정비해야 돼요. 그 셋업 하려면 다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어 일 년에 뭐 한 번에서 이 년에 한 번 정도씩 대정비 보수 기간을 갖거든요. 그때 전체적으로 셧다운하고 전체적으로 정비를 해요. 그래서 그런 화학 공장이나 대규모 플랜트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어, failsafe에서 fail operational 기능을 가진 기계 부품 장비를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냐면 고장이 있어도 다음 보수 정비 기간까지 어떻게 해서든지 운전이 가능하도록 이중, 삼중, 사장, 사, 사, 사중으로 안전장치를 진짜 촘촘하게 박아놓은 시스템을 바로 fail operational, operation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삼 단계는 당연히 아시죠? Passive, active, operational, 이 삼 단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Failsafe의 예도 시험에 나옵니다. 몇 가지는 아셔야 돼요. 첫 번째 볼까요? 승강기 정정 시에 마그네틱 브레이크가 작동해서 운전을 정지하려는 경우와 정적 속도 이상의 주행 시 조속기가 가-, 작동해서 긴급 정-, 정지시키는 거. 뭐예요? 조속기가 뭐예요? 속도를 조정하는 장치. 너무 빨리 움직이면 위험하잖아요. 두 번째, 석유난로가 일정 각도 이상으로 기울어지면 그냥 쓰러져서, 그쵸? 석유가 흘러나오면서 불이 붙어 큰일 나잖아요. 자동으로 불이 꺼지도록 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예요? 밸브 고장 시 다른 쪽 브레이크 압축 공기를 배출시켜서 급정지시키도록 한 거. 이런 것들이 failsafe의 예라고 할 수 있고요. 요 세 가지 중에 한두 개 정도는 꼭 외우셔야 합니다. 시험에 나옵니다.